대한민국 중고 중장비 여기 다 모였다. 지게차, 포크레인, 카고덤프 등 장비의 정보들이 다양하고 편리한 버튼식 검색 방식으로 쉽고 빠르게 원하시는 장비의 정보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퍼펙트 82는 다양한 채널을 통해 만나실 수 있습니다. 6월 10일 중고 지게차 신규 매물 소개 시작합니다. 두산 1.5톤 95년식 경기지 역매물 550만원, 두산 2톤 15년식 경기지 역매물 1450만원, 코마츠 2톤 12년식 경기지 역매물 850만원, 두산 2.5톤 08년식 충남지 역매물 1250만원, 현대 2.5톤 11년식 충남지 역매물 1250만원, 클라크 2.5톤 02년식 경기지 역매물 980만원, 현대 3톤 19년식 충남지 역매물 2100만원, 두산 3톤 12년식 경기지 역매물 1590만원, 삼익 3톤 12년식 경기지 역매물 1300만원, 현대 3.5톤 10년식 경남지 역매물 1650만원, 두산 3.5톤 17년식 인천지 역매물 2535만원, 현대 3.5톤 18년식 경기지 역매물 2800만원, 클라크 4.5톤 16년식 경기지 역매물 1750만원, 현대 4.5톤 13년식 경남지 역매물 2600만원, 두산 4.5톤 02년식 경기지 역매물 1600만원, 두산 5톤 23년식 서울지 역매물 4800만원, 클라크 5톤 10년식 경기지 역매물 1480만원, 두산 6톤 21년식 충남지 역매물 6200만원, 현대 7톤 19년식 충남지 역매물 4400만원, 현대 7톤 17년식 전북지 역매물 4950만원, 클라크 7톤 12년식 경기지 역매물 2780만원, 두산 8톤 15년식 경남지 역매물 4300만원, 두산 10톤 97년식 경기지 역매물 1950만원, 두산 15톤 06년식 부산지 역매물 3800만원, 두산 16톤 17년식 충북지 역매물 2600만원, 두산 16톤 09년식 경남지 역매물 5500만원, 두산 16톤 11년식 경북지 역매물 6850만원, 두산 18톤 13년식 1억 2천만원, 페라리 25톤 01년식 경기지 역매물 8500만원, 현대 30톤 23년식 경북지 역매물 3억 5300만원. 밖에 더 많은 매물과 장비의 정보들이 퍼펙트 82 홈페이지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고 차주에게 전화 주시거나 저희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